오늘 점심은 쫄면엔 군만두. 야채는 이걸 넣어줄 건데요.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밥에 넣어서 비벼 먹어도 괜찮고 채소 준비할 거 없이 하나 탁 넣어가지고 비벼주면 되잖아요? 소스는 이거. 이렇게 쫄면하고 군만두까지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깨비를 보면서 먹을 거예요.
그건 제가 못 푸는 문제였거든요. 없었어요. 계신 걸 알아버려서.
허나 그대처럼 나아가는 이는 드물다. 보통의 삶, 그대의 삶은 그대 스스로 바꾼 것이다.
들어가게 되나요?
들어온 문으로 나가면 된다. 저승 배터리다. 오늘 고맙다.
어디 있었어요? 집에 없던데.
집에 왔었어.
본다고 피하고 봐도 피하고 치사해 진짜 어른 치사해.
자식.
일단 기다리라면서요. 일단이라는 건 보통 한 시간에서 최분이고. 봐준다 내가. 오늘은 소느낌 아니에요. 딴 거 먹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코스트코에서 샀던 새우인데 이걸로 알리오 올리오 해먹을 거예요. 껍질 진짜 잘 까리죠?
질량의 크기는
그냥 한 방에 넣고 마구마구 볶아주겠습니다. 여기 한 개통에 페퍼론치노도 넣습니다. 여기다가 면 삶은 거 넣고 개맛있겠다. 이렇게 파스타가 한 바가지 완성됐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새우 존맛.
오늘 쓰레기 응원한다. 너의 앞길. 앞으로 네가 할 거야. 들어가자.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제 비밀번호를 모르시는 거예요, 두 분 다?
번호를 누르고 들어간 적이 없어. 너 그거 원샷 수행할게.
전 다 괜찮아요. 이쪽에 십구 세기 낭만파 피카소 바르고 이쪽에 파스텔톤 벽난로를 놓죠 뭐, 사이좋게.
알아. 맘 쓰지 말래. 그걸 소파 아 소파 진짜.
아우, 너무 편안하다. 안 버렸네. 소중히 간직하긴. 이것도
나의 유서는 죽음을 앞두고 남기는 말이 아니다. 신이야. 난 본 적이 있는데
에어컨 껍데기 벗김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쓰리, 투, 원. 어제 근데 밥 먹고 있을 때 제가 한숨도 안 잔 상태였어요. 그 전날부터. 저 원래 카, 카페인이 진짜 잘 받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먹어도 잘 자요. 근데 백다방에서 진짜 이만한 커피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다 마셨는데 그날 진짜 눈이 너무 또랑또랑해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와, 나도 이런 경험 너무 처음이라 가지고 와, 미쳤다. 그래, 이렇게 된 김에 생체 리듬에 맞추자 해가지고 안 자고 있다가 일 가기 전에 한 두 시간 자고, 그리고 일 끝나고 미미하고 촬영하고 와서 집에서 한 두 시쯤에 자가지고 지금 열두 시에 일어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일어나서 밥을 먹을 거예요. 이건 닭죽이고요. 이거는 미친 반찬 삼 종 세트 이렇게 해가지고 먹겠습니다. A beautiful life, beautiful life.
이쯤 살았으면 죽어답지 못할 말. 아니 그냥 이만저만 하다가 울더라. 나 불쌍한 눈 안 마주치고 무관심한 그런 남자 좋아해. 그거 눈물이야.
몇 시 들어와?
오늘은 아홉 시, 아홉 시 엄마도 했거든?
어.
팔하고 왼쪽 허벅지가 지금 막 아프.
돼요?
있는 거야지.
무슨 소리야?
말만 괜찮아요. 엄청 착하게 살았어서 이 정도 뽕 받아도 돼요.
귀신이 못 보고 알아서.
시스템 수호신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이 아저씨 인생의 수호신이 너무 습관이라니까요. 믿으셔야.
이게 닭곰탕인데요. 닭곰탕에다가 만두를 넣어가지고 살짝 더 약간 업그레이드 시켜서 먹을 거예요. 저는 지금 밥하고요. 그리고 닭가슴살 만두를 넣은 닭곰탕, 장조림하고 고추 다짐장 이렇게 먹을 겁니다.
만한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이 옆에서 같이 생활하시면서 그 약물도 보니까 좀 소금이랑 또 보자.
아.
닭을 세 마리로 해서 그런가 봐.
이걸 또 먹고 싶어가지고 해왔거든요. 컵누들 매콤 찜닭 맛에 닭가슴살. 이 조합에 푹 빠졌어요 지금. 너무 맛있어. 오늘은 닭가슴살 한 끼 순대를 이용해가지고 양파하고 또 깻잎 넣고 그다음 쫄면 못 넣어가지고 쫄면 순대볶이를 해서 밥이랑 먹을 거예요. 양념장은요, 다진 마늘에 초고추장, 들깨가루, 들기름 이렇게 넣어주면 된답니다. 그냥 바로 넣어버려. 깻잎 넣어버려. 쫄면면 넣어버려. 순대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백순대 볶음 완성입니다. 닭가슴살 백순대 볶음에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존맛 각. 소스에다가 음! 음! 맛있는데? 이번엔 고추 다짐장. 아, 이거 진짜 맛있다. 그리고 면을 소스에 찍어서 음! 음!
진짜 춥구나. 나서는 뭔가 몸이 더 가볍고 그냥 긍정적인 것들이.
역시 순대볶음에는 당면도 맛있지만 쫄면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참 자체가 근데 이 사람들도 다 저렇게 살걸요?
어? 이거 뭐야? 맞아 그냥.
안녕하세요 여러분, 피키다이어트 영상에는 항상 이벤트가 있죠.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 이벤트 상품은요, 바로 짜잔! 이겁니다. 진짜 이건 제가 시도 때도 없이 먹어가지고 두 박스를 그냥 다 먹었어요. 이거 진짜 제가 두 박스 다 먹어가지고 복숭아 맛 하나밖에 안 남았거든요? 근데 저는 평소에 여기다가 두 개를 타 마시는데 한 개밖에 안 남아서 물을 조금 덜 넣어줬고요. 이게 너무 달지 않고 약간 홍차 맛 같은 게 나서 좋아요. 이벤트 신청 방법은요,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신규 회원에 한해서 자동으로 이벤트 응모가 완료됩니다. 그리고 갖가지 쿠폰들도 나가니까요, 이것까지 놓치지 마시고 잡으세요. 저는 미미여고 촬영 끝나고 영화관에서 높 봤고요. 그리고 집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이사 가고 나서 집까지 처음 걸어가 보는 거거든요. 아, 근데 걸어다니면 운동이 진짜 제대로 될 것 같긴 하네요. 와, 너무 힘들어. 아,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왔고요. 이거 쿠팡 로켓 배송으로 시킨 게 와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십육 기가짜리 메모리 카드인데요. 여기 이 기계가 삼십이 기가까지만 호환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안정빵으로 십육 기가짜리 했고, 이게 메모리 칩이 없어도 그냥 내장 메모리가 조금 있어가지고 사진을 몇 장 찍히는데 이게 있어야지 영상이 찍히거든요. 근데 이걸로 영상 찍은 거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약간 세기말 감성 영상. 집에 오니까 치킨이 있어서 치킨하고 참치하고 그 다음 비빔면.
남이 어디서 나오지?
선장인 남편이 배 키를 잡고 있는 사이 갑판 위에서 조업 작업은
예? 불량한 아이들, 직사각형이 대부분 희고 날카로운 내 모서리가 있어. 좋아, 오였던 재벌 삼촌이니까 회사.
아니 진짜 천우그룹 유덕화면 제 주님이시거든요.
지시로 일이 진행되는데요. 매일 조업은 일이 없는데 초보 선원을 가르치는 일도 그녀의 담당입니다.
건물주. 나 요즘 왜 자꾸 이런 거 봐? 조심히 들어가세요.
괜히 소리 지르고 해서 사람 곤란하게 만들지 말고.
근데 좀 감당하지 않겠어요.
대란 씨가 함께 조업을 나서는 날이면
그래서 X축에 양상추를 올린 다음가 아니라 안 좋아요?
넌 전에 술 아직 안 먹었어? 그 전에 술을 몇 인분을 먹었어? 건강 괜찮아? 되게 맛있네.
그지 뭐예요? 줬다 도로 다 뺐고 가방 이뻤는데 오백 천 받는데 처음부터 주지 말죠.
잠시 일손을 멈추고 점심 준비를 마친 선원의 신호를 받 선장의 지시하에 해남 작업이 시작됩니다.
대표님 여기요.
저 자식인가? 누가 몸을 베베 꼬더라. 꽈배기인 줄.
군볼락이 모여
있어? 좋은 말로 할 때 그 빙글빙글한 거 얌전히 내려놔.
이상하게 진짜. 비 왜 왔는데요? 기분이 왜요? 왜? 우울해요?
그걸 몰라서 물어.
뭐 검 안 잡히는 그거요?
진짜 대박이다. 음.
부자들이 괜히 부자가 된 게, 이 펌프하는 게.
응, 응.
그래가지고 아 이거 밑바닥에 이제 조금 남은 어차피 밑에 새거 있으니까 아, 그냥 이거 온 돈이 아직도 있긴 한데 뭔가 아 뭔가 아낄 수 있는 걸 뭔가 악착같이 아껴야.